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6mm 내접 강판 용접을 해볼 건데요. 가스토치 사용 방법이라던가 불꽃 조절 방법, 점화 및 소화 방법 등은 앞의 10강에서 한번 언급한 바 있으니 혹시 아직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앞의 강의부터 차례대로 보고 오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일단 내접 강판의 경우 강관의 내경보다 작은 사이즈로 강관 내부에 쏙 들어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사실상 강관 위에 얹어서 용접한다라는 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강관 내부 한쪽 모서리에 용접봉을 녹여 작은 택을 놓고 그 택에 가접을 하여 용접을 시작하게 되니 참고하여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가스토치에 불을 붙이고 불꽃의 온도를 맞춰줍니다. 이후 앞선 설명과 마찬가지로 강관 내부 한쪽 모서리를 가열해주게 되는데요. 이때 유심히 보셔야 될 부분은 불꽃이 처음에는 강관의 바깥면을 가열하다가 서서히 안쪽 면으로 들어오면서 쇳물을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토치의 불꽃이 바로 강관 내부를 가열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공기가 아래쪽으로 들어갔다가 돌아 올라오게 되는데, 이때 그 압이 어느 정도 올라가 있는 상태라면 자칫 토치의 불꽃이 꺼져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영상과 같이 처음에는 강관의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서서히 가열해 쇳물을 만들어준 후 용접봉을 강관 내부로 넣어 강관의 내부 상단 모서리 부분에 봉끝을 살짝 녹여 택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강관 내부에 택을 놓았다면 이번엔 내접 강판의 가운데 부분을 녹여 용접봉을 붙여줍니다. 내접 강판에 용접봉을 붙이는 요령은 내접 강판 전체를 가열하는 것이 아니라 접합하고자 하는 부분, 제 영상을 기준으로 한다면 가운데 부분을 집중적으로 가열해 주셔야 되고요. 집중적으로 가열해 내접 강판이 녹아 쇳물이 생기면 용접봉을 그 면에 대고 같이 살짝 녹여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내접 강판이 녹지도 않은 상태에서 억지로 용접봉을 녹여 붙이시려는 분들이 계신데, 이 경우 제대로 붙지도 않을 뿐더러 붙었다 하더라도 곧 다시 떨어지기 마련이니 반드시 내접 강판이 녹은 후 쇳물이 생기면 이 면에서 용접봉을 같이 녹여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내접 강판과 용접봉을 접합했다면 이 상태로 용접봉을 잡고 강관 내부에 내접 강판을 넣어줍니다. 이때 내접 강판은 강관 내부 아래쪽으로 확실히 넣었다가 당겨 올리면서 택의 아래쪽에 걸어줍니다. 그리고 택과 내접 강판 사이에 불꽃을 갖다 대어 택과 내접 강판을 녹여 가접을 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강관을 녹인다기보다는 택과 내접 강판 모서리 부분을 녹인다는 느낌으로 살짝 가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접이 끝났다면 내접 강판에 붙어있는 용접봉을 녹여 다시 떼어낸 후 첫 번째 가접 포인트 맞은편에 한 포인트 더 가접을 합니다. 이렇게 양쪽을 가접하는 이유는 한쪽이 가접된 상태에서 그 가접 부분을 녹여 용융풀을 만들게 되면 용융풀이 생기는 과정에서 가접이 녹아버리고 이때 자칫 잘못하면 내접 강판이 강관 속으로 떨어져 들어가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항시 내접 용접 시에는 양쪽에 두 포인트 가접을 해주셔야 됩니다. 또한 두 번째 포인트 가접 시에는 강관과 내접 강판의 가운데 부분을 가열해 주시면 되고요. 이 가운데 부분에 쇳물이 살짝 맺히기 시작하면 용접봉을 대어 같이 녹여주시면 쉽게 가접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가접이 완료되셨다면 두 가접 중 한쪽 가접에서 용접을 시작해 주시면 되겠고요. 먼저 가접 부분을 확실히 녹여 쇳물을 만들고 이 쇳물이 고여 용융풀이 되면 토치의 불꽃 각도를 용융풀을 밀 수 있는 각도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앞의 외접 용접과 마찬가지로 토치의 백심이 용융풀 뒤쪽에 위치하게 하여 용융풀을 밀 수 있도록 토치의 불꽃 각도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접 용접의 경우 용융풀을 밀고 가다 보면 강관과 강판 사이가 넓어지는 구간이 생깁니다. 이때는 자연스럽게 왼손에 들고 있던 용접봉을 넣어주시면 되겠지요. 또한 앞선 강의들과 마찬가지로 오른손은 제살 용접하듯이 각도 및 위빙을 유지시켜 주시면서 용접봉을 용융풀의 앞쪽에 살짝 놓아준다라는 느낌으로 갖다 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행 중 더 이상 토치의 불꽃 각도가 나오지 않는다면 용접봉을 모재에 살짝 붙여 돌려주시면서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불꽃의 세기가 맞지 않다면 잠시 작업을 중단하고 불꽃을 조절해 주신 후 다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용융풀의 진행 상태 및 불꽃 각도에 신경 쓰시면서 용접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무조건 용접봉을 넣는다라는 개념보다는 강관과 강판 사이의 틈을 보시면서 그 틈의 벌어짐 정도가 심하지 않다면 제살로 진행해 주시고, 만약 그 틈의 벌어짐 정도가 심하다면 용접봉을 조금씩 넣어 살을 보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 brighter than the sky. Hold on, just let us escape and fly away tonight. We have the world in our sight, and I know together we'll be alright. And you see, forever we will go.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이음부에서 끝내는 것이 아닌 이음부를 확실히 녹여 지나가 주신 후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지요. 끝난 줄 알았죠? 물론 한 번에 끝내셔도 됩니다. 그런데 항상 강의를 해보면 선생님 불안하면 한 번 더 돌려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이 부분은 너무나 당연한 게 용접을 끝내고 육안 검사를 해보니 기공이 발생했다거나 혹은 비드 모양이 조금 불안하다라고 느껴지신다면 당연히 한 번 더 불을 대주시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영상의 경우 편의상 two pass라고 명칭을 정하겠습니다. 그러니 이 내접 two pass 용접의 경우 비드 모양도 잡아주고 혹시 모를 기공 등을 잡아주기 위한 마무리 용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듯 하고요. 물론 one pass에서 완벽하게 끝내셨다면 그대로 마무리 해주셔도 되겠지만 그 외 불안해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렇게 two pass 영상까지 촬영하게 된 것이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요령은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시작 지점도 본인이 편한 부분에서 시작하시면 되는데 시작 시 그 시작 지점을 확실히 녹여 쇳물을 만들고 용융풀을 충분히 만들어 주신 후 토치 불꽃의 각도를 조절하여 이 용융풀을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용융풀에 집중하시면서 그 면의 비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또한 토치 불꽃의 각도를 유지하기 위해 몸을 돌려가면서 최대한 이상적인 불꽃 각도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마지막 이음부까지 충분히 용접해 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two pass까지는 비드 모양이라던가 기공을 잡아주기 위해 해주시는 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불안하다고 그 이상 3번, 4번, 5번 이런 식으로 용접을 하는 횟수가 늘어날 경우 모재는 산화될 것이고 가스토치는 열화되어 역화가 일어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니 용접은 최대한 단시간 안에 끝내주시는 게 좋겠고요. 정 불안하시다면 2패스까지만 용접을 진행해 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We are forever learning, one step at a time. As long as the world is turning, I'll be by your side. We'll keep the fire burning. I'll never see you hurt. You know I can't explain it in a way of words. We both know that you'll understand.